반일 기사로 여섯 시간에 십이만 원, 그 이후에 한 시간마다 만 오천 원씩 추가가 되는 두 시 반에 가산 디지털 단지 쪽에서 출발해서 여기가 동탄인데 수원하고 동탄 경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시간 걸려서 손님을 태워서 왔고요. 이 동네에서 뭐 직원들하고 술을 먹고 목동까지 태워다 주는 그런 일정입니다. 책을 서대문 도서관에서 빌려왔는데 이 책을 빌린 이유가 책 읽어주는 유튜버 채널들이 많잖아요. 근데 거기서 <laughs> 톨스토이의 두 노인이라는 단편을 들은 적이 있어요. 너무 감명 깊게 들어가지고 톨스토이 단편선을 찾다가 톨스토이 단편선이 대출을 해갔더라고 이미. 그래서 이 세계명 단편선에 톨스토이 단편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이거를 이제 빌린 거고요. 여기에 뭐 엘, 에드가 앨런포, 체호프, 나다니엘 호손, 토마스 하디, 투르게네프, 모파상, 오헨리, 뭐 다 한 번씩은 다 들었던 작가들이죠. 그 사람 무엇으로 사는가, 두 노인 두 편의 단편은 다 읽었고 쭉 한번 읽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대기하면서. 여기는 아까 그쪽에서 여기 뭐 회식 장소인 영통 먹자골목인가? 손님한테 갑자기 문자 연락이 왔는데 케이크 좀 사가지고 좀 와달래. 여기 횟집으로. 생일인 것 같아요, 직원 중에 한 명이. 그래서 지금 <laughs> 케이크 사러 가고 있어요. 야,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 하여튼 뭐, 뭐 사다 달라니까 뭐 사다 줘야죠 뭐. 파리바게뜨 아니면은 뭐 뚜레쥬르 뭐 이런 데를 가야 될 거 아니야. 네. 여기 뭐 큰 케이크는 없나요?
그럼 따로 또 미리 주문하셔요.
따로 주문해야 돼요?
초는 몇 개 나올까요?
저는 대충 뭐 한, 한 오십 대는 아니니까 사십 대 뭐 대충 좀 챙겨주세요.
네, 그러면 사십 대시면 네 개하고 열 개 넣어놓을게요.
저 별심부름을 다해요. 회식이 끝나고 손님을 태워 수원 망포에서 목동에 도착하니 열한 시가 되었다. 책은 한 글자도 읽지 못했다. 오목교역에서 여기 그 무악재까지 오는 콜을 또 잡아가지고 왔어요. 뭐 이만 오천 원짜리 집하고 가까우니까는 반일기사 어, 금액이 꽤 많이 나왔죠. 한 십칠만 원 정도 수입이 됐고, 지금 뭐 이만 오천 원, 두 시 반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열한 시 사십 분이에요 지금.
아, 근데 오늘 저녁도 안 먹고, 여하튼 이제 오늘 기분 좋게 했으니까 또 한 잔 생각나네. 음. 아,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근데 식당을 한번 찾아서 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 근처까지 가는 버스를 탔어요. 어, 두 시 반부터 일을 했으니까 거의 뭐 아홉 시간 일하고 이십만 원 정도 어, 번 것 같아요. 십육만 원, 십육만 원, 십칠만 원 벌었네. 어, 나름 괜찮죠? 어, 이런 날 소주 한 잔 생각나죠? 금요일이고 소주 간단히 한 잔 하러 가보겠습니다. 새벽 두 시까지 소주가 이천구백 원, 맥주가 삼천오백 원, 제주 오겹살이 만 이천오백 원. 야, 대박이네. 사장님이 미쳤네. 제주하루방. 여기 한번 들, 들어가 볼게요. 음. 싸네. 지금 한, 지금 열두 시가, 지금 열두 시가 넘었는데, 어, 뭐, 이렇게. 목돌미살이 맛있다 그러네. 목돌미살. 그러면 이만 오천 원에다가 참이슬 후레쉬 하나, 그 다음에 타스 삼천오백 원. 야. 그래서 주문하기. 주문하기. 향 올려. 음. 아, 좋다. 죽인다. 짠. 아으, 똘미살. 아, 어떤 소금에 한번 먹어보고.
음. 음. 이렇게 넣고 이걸 넣겠습니다. 목덜미살. 이거 뭐야? 야, 대박. 뭐 다 있네. 아, 가성비는 짱이네. 음. 아, 오겹살. 어, 매워. 어. 이거를 좀 자르고 싶어. 소주는 다 못 먹었어요. 맥주도 다 못 먹었고, 싸가기도 그렇고, 이건 놓고 갈게요. 그래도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어, 인사드릴게요. 여기, 여기 얼, 얼마예요? 계산 좀 할게요.